반갑습니다. 주전쓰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저, 저출산주 좀 올랐더라고요. 제가 그때 한번 찍어드리고 올랐던데, 섹터주에 제가 찍어서 드려서 올린 건 올랐는 건 아니고, 제가 이제 그 싼 종목들이랑 좀 괜찮은 것들 몇 개 말씀드렸었죠. 매일유업, 네오팜, 토박스 삼성, 이제 그리고 제로투세븐이 있었고요. 일단 여기에 음, 보시면 지금 형성도 이거 안 망한다는 전제하에는 헝성, 중국주 중에 오늘 헝성 빼고 거의 다 올랐죠. 요거는 아무튼 한번 보십시오. 예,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한번 리뷰 해드리겠습니다. 네오팜까지. 자, 매일유업부터 볼게요. 요 밑에는 뭐 때문에 최근에 변동이 있었는지 그거 나옵니다. 기업 분석은 그때 다 해드렸으니까 오늘은 이것만 볼게요. 뭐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올랐고 요런 것들이지 않습니까? 자, 일자로 바꾸고 매일유업입니다. 그때 이 영상을 찍을 때 날짜가 일월 십오일이네요. 그러면 요쪽으로 옮기고 한번 선을 그어 볼게요. 일월, 일월 십오일이었습니다. 고점이었네요. 맞죠? 그리고 제가 지수에서 항상 말씀드리던 이런 옆으로 횡보하는 구간에서 사서 박스권 상단, 이 떨어진 부분 이런 곳에 매도, 이런 식으로 뭐 생각처럼 잘 되지는 않지만 가능하죠. 그리고 아직 안 올랐죠. 매일유업은. 매일유업은 아직 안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네오팜, 네오팜입니다. 네오팜 마찬가지로 일월 십오일이었고요. 일월 십오일 맞죠? 하락했다가 비슷하죠? 구간만 다르지. 보십시오. 매일유업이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다시 밀리고, 네오팜이 상승, 이때 고점 하락했다가 상승했다가 다시 밀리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거죠. 매수죠. 여기도 매수. 이때는 모르죠. 이, 이렇게 해서 매수할 수도 있는데, 일단 추세를 탔기 때문에 추세선 하단에서는 매수할 만하죠. 모습이 좋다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좋아진지 안 좋아진지 지켜보십시오.
삼성출판사 이거 엄청났죠? 일월 십오일 핑크퐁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자, 이렇게 보더라도 뭐, 뭐 그냥 좋죠. 올랐. 그 핑크퐁 회사 나스닥, 나스닥 상장 이슈 때문에 급등락을 막 반복하고 있습니다. 상장되면 더 많이 오르겠죠. 여기는 안 떴는데. 그리고 토박스코리아 하면 똑같겠죠. 핑크퐁 관련주니까. 토박스 지금 다시 들어간다. 그거는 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차라리 매일유업, 네오팜 이런 게 저는 더 매력 있어 보입니다. 이게 단타나 뭐 진짜 상장한다라고 해서 상한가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다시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차라리 밑에서 사시든지 지금은 좀 지켜봐야 될 때가 때이지 않나 싶어요. 토박스도 이제 일월 십오일 예, 이때 말씀드렸고 핑크퐁 말씀드렸고 괜찮죠. 뭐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샀으면 계속 사모았으면 다 수익 낼 수 있었고, 예, 몰빵을 위해서 고점에서 치라고 항상 그런 말 말씀 안 드리잖아요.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리지. 제로투세븐 요건 제가 이제 매매했는 종목. 그렇죠. 발매도 했지만 제가 매도하면 다 올라가더라고요. 다들 똑같죠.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때 샀어요. 이때 팔고 이때 사서 이때 팔았어요. 이거는 못 먹었어요. 요 구간은 먹었습니다. 네, 이때 뭐 다른 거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갖고 제가 요 중소형주 하는 거는 본계좌 제가 이제 오픈해서 지금 뭐 연봉 일억을 찍었니 많이 가는 그 계좌 아니고 다른 계좌로 하고 있습니다. 금액 조금 더 작게 해서 아직 제 자신이 없기 때문에 자신이 없어도 뭐 수익률은 연 삼십 퍼센트 정도 나오겠죠. 그래도 이게 좀 그렇습니다. 소형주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요런 거 말고 비중을 좀 크게 들어가는 소형주도 있긴 있습니다. 이차전지 반도체 쪽으로는 있긴 있어요. 이건 그 계좌를 구분해서 매매를 다 하고 있거든요. 예. 이거는 아쉽습니다. 약간. 그리고 아직도 저는 매매할 생각이 있습니다. 꼬리 이렇게 달았지만 내려온다면 어떤 시점에서 다시 매수해서 수익 충분히 낼 수 있고요. 자, 저출산주 정리할게요. 제로 삼성출판사 토박스 급등, 제로투세븐 급등, 매일유업, 네오팜 한 개는 뭘까요? 매일유업, 네오팜 끝이네요. 매일유업이랑 네오팜이 아직 안 올랐네요. 아이고, 이게 뭐냐. 이 자동차 배경 이거 바꿔야 되는데 윈도우에서 뭐 자동으로 계속 바뀌더라고요. 자, 이거는 다 급등했습니다. 제로투세븐, 뭐 토박스 이거 전부 이제 내려오면 좀 가능하죠. 매매가. 추천은 아니고 저 어차피 갖고 있는 것도 없고 하니까 판단은 시청자분들이 하시면 되고요. 매일유업, 네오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 안 올랐다는 매일유업, 이거는 이제 부자티비라고 유튜브는 아니고 브이아이피 자산운용 그 최준철 그 대표님 최애 종목이죠. 기업도 아주 좋고 뭐 그런 분들이 좋다 하면 뭐 이거는 솔직히 그냥 뭐 믿고 어느 정도 <laughs> 투자해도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증받은 분들이 강하게 말씀하시는 종목은 한 번 더 돈을 놓고 지켜볼 필요가 있죠. 네오팜. 네오팜은 일단 고, 떴는 상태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항상 위에 이런 데는 조심하시고 추세를 끄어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하단에서 노려보시는 그런 매매가 좋겠습니다. 기업 분석했을 때 다 괜찮았죠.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한번 다시 보시고 저출산주 중에 아직 먹거리가 남아있다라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다들 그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 자주자주 영상 올리고 조금 더 정확한 분석을 해서 간단하지만 좀 투박스럽고 그렇지만 확실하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뭐 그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